우리는 이재명 정권을 바라보면서 두 가지 사항에 주목합니다. 첫째는 내치의 문제입니다. 내치의 문제는 이 땅의 민중들의 삶을 보다 굳건하게 하고, 그리고 노동자, 농민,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혁명적 정책들이 따라야 할 것입니다. 외치는 제일 먼저 조미간의 문제입니다. 이재명 정권이 할 일이 있습니다. 국가보안법을 먼저 없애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국회에 적어도 170석 이상의 의석이 있는 이상 국회에다 상정을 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미국과 협상을 봐야 됩니다. 미국은 국가보안법으로 이 땅을 적어도 미국의 식민 지배국으로 만들고 있는 무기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국가보안법으로 무기를 사용하고 있는 미국과 담판을 벌여야 합니다. 어떻게 하든 지금이라도 국가보안법으로 감옥에 가 있는 많은 동지들이 석방이 되어야 되고, 그리고 국가보안법으로 아무 죄도 없이 처벌을 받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명예회복을 시켜야 되고, 또 그들에게 배보상도 해줘야 될 것입니다. 이러한 수많은 숙제들이 남겨져 있습니다. 언제까지 국가보안법으로 이 땅의 민족주의자들을 개잡듯이 잡고 감옥 보내고, 그리고 미국의 지배를 영구화시키라고 하는 흉계를 꾸며야 합니까? 우리는 국가보안법이 얼마나 나쁜 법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적어도 이재명 정권이 성공한 정권이라고 한다면 국가보안법을 개정 내지 폐지를 해야 됩니다. 물론 폐지를 하는 것이 제일 좋겠습니다만 폐지가 힘들다면 7조 조항이라도 없애야 됩니다. 적어도 남과 북이 형제, 민족이 먼저라면은 형제로서의 돈독한 우애를 만들기 위해서는 7조 조항을 없애고, 또 고무 찬양 부분도 없애야 됩니다. 고무 찬양이 어디 있습니까? 조선은 남조선을 사랑하고, 또 남조선은 북조선을 또 사랑하고, 이렇게 연북 연남하는 관계로서 발전이 되어 나가야 될 것입니다. 그리 하자면은 바로 국가보안법의 철폐야말로 긴급히 손봐야 될 부분입니다. 외치는 미국과 조선과의 관계를 적어도 대한민국도 끼어들어서 적어도 미국이 따라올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민족이 앞서는, 동맹보다 민족이 앞서는 그런 외치를 해야 될 것입니다. 그 외치야말로 지금까지 해온 대통령들의 모습이 아니라 참으로 새롭고 산뜻한 모습으로 그 외치를 실천해야 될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숙제이고 과제입니다. 임기가 끝나는 날, 야, 정말 나는 할 만큼 했다. 백성들도 정말 고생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북조선에 있는 수많은 동족들도 남쪽의 이재명이 정말 열심히 일했다. 이재명 같은 대통령이 또 되기를 바란다. 이런 자화자찬하고 서로 축혀주는 그런 관계로의 발전이 돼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미국이 겁을 냅니다. 남과 북이 서로 가까워지면 미국이 제일 겁냅니다. 그러면서 미국은 새로운 정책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미군을 철수하고 조선과 미국이 수교를 맺고 평화협정이 맺어지면 전쟁이 종식되는 민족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길을 향해서 나아가야 됩니다. 이재명 정권이 꼭 그리하리라 믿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기다리겠습니다. 투쟁!
제국주의 호전 세력에게 전쟁은 필수입니다. 특히 동아시아전, 한국전은 전 세계를 신냉전으로 만들기 위한 3차 세계대전의 필수 불가결적인 요소입니다. 이러한 3차 세계대전을 위한 한국전의 도발은 지난 윤석열 쿠데타 이전부터 지속되어 왔습니다. 외환을 통해 내전을 일으키고 전쟁을 일으켜 신냉전으로 가려했던 제국주의의 음모는 북의 전략적 인내와 남측 민중의 위대한 투쟁으로 한풀 꺾여 이재명 정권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제국주의 세력들의 전쟁 도발 행위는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바로 어제 이스라엘이 이란과 미국의 핵 협상을 앞두고 이란의 전 지역에 폭격을 감행했고 오늘 아침에도 2차 폭격을 진행했습니다. 다시 한번 서아시아에서 전쟁의 불길을 일으켜 이것을 동아시아까지 태평양까지 일으키려는 제국주의의 호전 세력은 호시탐탐 그 기회를 계속해서 엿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계 정세 속에서 이재명 정권과 미국의 트럼프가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미군 철거와 보안법 철폐입니다. 제국주의가 일으킨 3차 세계대전이 포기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할 수 있는 방법은 오로지 미군 철거뿐입니다. 아무리 트럼프가 미국 주한미군 감축을 운운하고 평화협상 핵보유국을 운운한다 하더라도 그것은 말뿐입니다. 이미 2018년에 끝까지 가볼 때까지 가보았다라는 얘기를 허투루 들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남쪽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바로 대북방송을 멈추고 이북에서 대남 소음방송을 멈췄다 하더라도 그것이 바로 평화와 통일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이미 2018년에 문재인 대통령이 북에 가서 여러 가지 선언과 약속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엔 보안법 철폐 문구 하나 고치지 못했다는 사실을 기억합니다. 행동으로 답하지 않고서는 어떠한 것도 신뢰를 얻을 수 없습니다. 미군 철거와 보안법 철폐가 아니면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우리 민족과 민중의 힘으로 막아낸 2024년의 전란이 이재명 정권의 성공으로 이어지길 원한다면, 또한 트럼프가 지금의 난맥상에서 벗어나길 원한다면 오로지 그 해법은 미군 철거와 보안법 철폐입니다. 이들이 움직이지 않을 것이라는 것은 너무나 잘 압니다. 우리 투쟁하는 민중이 반파쇼 투쟁에 이어 반지항쟁의 길에 나설 때 트럼프 세력과 이재명 정부가 움직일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12월 내란을 막아선 민중의 힘이 이제는 반제 자주의 길로 나아갈 것입니다. 그 길에서 우리는 끝까지 민중들과 함께 민중에 앞서 투쟁할 것입니다. 내란의 진짜 배후 미군을 철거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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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파쇼, 반민주화법, 국가보안법 철폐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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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폐하자!
노무현 대통령이 미국에 맞서 자주적인 목소리를 내려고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라크에 파병하라고 하면 파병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 이 나라의 현실입니다. 크게 작게 할 수 있는 범위에서 자주의 목소리를 내다가 노무현 대통령은 결국 퇴임 후에도 안전한 삶을 누리지 못하고 결국 죽음으로 내몰렸습니다. 그것이 이 나라의 현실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2018년 남과 북의 획기적인 평화 약속을 맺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이 간섭하는 한 그 뜻을 다 펼칠 수 없었습니다. 결국 그 희망에 찬 장밋빛 약속은 모두 물거품이 된 상태에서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민중의 힘으로 탄생한 새 정권이 대북 확성기 방송을 중단하자 북에서는 대남 소음 방송을 즉각 중단하는 것으로 호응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아주 작은 일에 불과합니다. 진짜 넘어야 할 벽은 남과 북이 획기적인 평화 조치를 할 때 제국주의가 막아서는 바로 그 장벽을 넘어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2018년 남과 북의 평화 정책을 막아섰던 미 제국의 정책, 한미 워킹그룹을 만들어서 사사건건 남과 북 문제에 간섭했던 미 제국주의의 간섭, 바로 그것을 당당히 넘어설 때 우리에게는 평화도 있고 민주주의도 있고 통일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 날이 올 때까지 우리는 끝까지 이 자리에서 또 거리에서 다른 단체와 연대하여 우리 민중과 함께 끝까지 투쟁할 것입니다. 투쟁!